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토렌트 코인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모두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모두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토렌트 코인이 최근에 다시 움직임이 시작이 됐죠. 지금 12월 초에 비트코인 ETF 출시 기대감으로 인해서 6일 만에 지금 300% 가까운 상승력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 개인들의 추격 매수도 굉장히 많이 입성이 됐죠. 그래서 지금 한 두 달 가까운 시간 동안 이렇게 개미 털기 작업을 했고요. 이제 다시 거래량 폭발시키면서 다시 한번 급등 랠리를 펼치려는 그런 신호탄을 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제도 그렇고 지금 일주일 전에도 그렇고 지금 이렇게 장대 양봉이 계속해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런 장대 양봉은 보통 개인들의 추격 매수도 굉장히 많이 입성이 되죠. 그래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게 되면은 개미를 터는 모습을 나타내면서 다시 한번 급등 차트 만들어 가기 때문에 이런 장대 양봉이 절대 현혹되시면 안 되시고요. 우리는 안전한 맥점 자리 찾아 공략해 들어가실 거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선 여러분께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으로 같이 동참해 주시면 되신다 말씀을 드리겠고요. 위 번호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이 토렌트 코인 같은 경우는 지금 거래 대금이 항상 안 나왔었던 코인이죠. 그런데 지난 2021년도에 보시면 이렇게 급등하는 모습이 나타났었습니다. 저가에서 고가까지 약 3000%, 30배가 넘는 폭등 흐름이 전개가 됐었는데 별다른 호재가 없었습니다. 다만 비트코인의 반감기 이슈로 이렇게 지금 급등 차트가 만들어졌었던 거죠. 자, 그런데 올해는 지금 4월 달에 반감기 도래합니다. 벌써 카운트다운이 지금 새로 고침을 하면은 64일이 남았죠. 그래서 뭐 벌써 두 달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1월 10일에는 비트코인 ETF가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올 11월 달에는 미국 대선도 예정이 돼 있죠. 이렇게 세 가지 이슈가 함께 어우러지는 올 24년도에는 21년도의 불장을 더욱더 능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역대급 불장이 바로 올해 도래하게 될 것이고, 이렇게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소외를 받아왔던 저평가된 이 비트토렌트 코인을 절대 놓치시면 안 되신다 말씀드립니다. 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소외를 받아왔던 만큼 그 성장, 상승 잠재력이 무궁무진한 코인이 바로 비트토렌트 코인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이 토렌트 코인의 지금 현재 생태계가 확장되려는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는데, 지금 1월 25일 날짜로 해서 비트토렌트 코인이 HTX, 자, 예전 후오비 거래소에서 이 거래소에서 DAO를 새롭게 출범을 했는데 공식 파트너로 합류를 했습니다. 이 DAO라고 하는 것은 탈중앙화 거래소인데, 자, 이번에 후오비에서 이 거래소를 새롭게 출범식을 개최를 했고요. 기조 연설자로 바로 저스틴 선, 자, 이 사람이 기조 연설자로 참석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이제 트론, 자, 코인 시가총액 12위에 올라서 있는 트론의 창업자이죠. 그리고 지금 비트토렌트 코인을 지난 2018년도에 인수한 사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토렌트의 사장님이죠. 자, 이 사람이 기조 연설자로 참석을 했고요. 그리고 이 토렌트와 이 후오비 거래소에 밀접한 연관이 있는데 이번에 이 거래소의 공동 빌더로서 HTX, 트론, 비트토렌트 등이 이 후오비 다오의 유동성을 지원하기 위해서 자금을 기부할 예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후오비와 비트토렌트의 연관성이 있는데, 자, 그러면 이 저스틴 선이 이 후오비 거래소를 부양을 시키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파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 후오비 거래소의 토큰인 후오비 토큰을 전량 소각을 계속해서 하고 있습니다. 저스틴 선이 후오비 팀의 물량 4,100만 개 후오비 토큰을 전액 소각을 했다. 이게 1월 22일이고요. 그리고 2월 6일에도 자, 5,740만 달러 상당의 후오비 토큰을 전량 또 소각을 했습니다. 이것도 2천만 개. 또 한 번. 그리고 2월 10일에도 불과 일주일 전이었죠. 자, 저스틴 선이 2천만 개의 후오비 토큰을 곧 추가적으로 소각을 할 예정입니다. 총해서 약 8,100만 개의 후오비 토큰을 소각을 하게 될 것인데, 자, 그러면 이 후오비 토큰 같은 경우는 전체 공급량이 5억 개입니다. 그중에 8,100만 개는 약 16% 정도 되죠. 거의 20% 육박하는 굉장히 엄청난 물량을 지금 소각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 소각은 여러분 굉장히 강력한 호재입니다. 소각은 불타 없어진다, 사라진다라는 뜻이죠. 그러면 이 공급량은 감소하게 되는 것이고, 공급량이 감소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후오비 토큰의 가치, 가격은 급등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렇게 저스틴 선이 굉장히 파격적인 행보를 보이고 있습니다. 후오비 거래소에 지금 이 비트토렌트 코인이 자금을 지원하고 있고, 후오비 토큰은 후오비 거래소는 저스틴 선이 계속해서 부양을 시키려고 하고 있는 이런 과정, 이런 연관 관계가 있기 때문에 비트토렌트 코인도 이제 그 생태계를 계속해서 확장해 가려는 노력을 해 나가고 있구나. 자, 올 한 해 동안 굉장히 멋진 급등 차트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런 여러 가지 정황들, 조건들이 이미 갖춰져 있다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인데, 이 업비트에서 이번에 디지털 자산 호가 간격을 세분화를 했습니다. 10,000원 미만의 디지털 자산에 대해서 이 호가 간격이 세분화가 된 것인데, 자, 기존에 1월 29일 날짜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소수점 이하 4자리까지만 운영이 됐었습니다. 지금 6자리로 변경이 되었죠. 기존 같은 경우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한 호가당 변동폭이 약 7에서 8%나 굉장히 컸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 호가만 이제 오른다 하더라도 7, 8%의 수익을 볼 수 있어서 좀 좋은 부분도 있었지만, 반대로 한 호가만 떨어져도 마이너스 7, 8%나 크게 손실을 볼 수 있었던 부분이죠. 리스크가 굉장히 컸었습니다. 자, 근데 이번에 호가 간격이 변경이 되면서 자, 보시듯이 한 호가당 0.07%, 자, 0.1% 수준으로 굉장히 떨어졌습니다. 감소를 했죠. 자, 이것은 우리 투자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기회로 볼 수가 있는데, 자, 바로 신규로 이제 접근하기가 굉장히 용이해졌다라고 하는 것이죠. 지금 업비트에서도 올 한 해 동안, 자, 계속해서 불장이 나타날 것을 이미 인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신규 매수세를 유치를 하면서, 자, 그 수수료 장사를 지금 하려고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우리는 이런 업비트의 이런 장사 수완을 충분히 활용을 해 주시면 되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를 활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안전한 바닥 구간에서 미리 선점을 해 주셔야 됩니다. 나중에 급등 흐름 전개되면은 신규 추격 매수가 굉장히 강력하게 입성이 될 것인데, 가격 자체도 굉장히 저가 정책을 펼쳤기 때문에 신규로 접근하기가 다른 어떤 코인들보다도 굉장히 용이합니다. 그래서 신규 매수가 강력히 유입이 될 것이고, 이것을 우리가 활용하기 위해선 바닥 구간에서 미리 선점을 꼭 해주셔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나중에 자, 급등 흐름 때 올라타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추격 매수하신 분들과 바닥 구간에서 선점하신 분들의 수익은 그 비교 자체가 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안전한 구간에서 미리 선점을 해주셔야 되는 게 우리의 가장 급선무다라는 걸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더군다나 최근에 지금 비트코인이 지금 살짝 지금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벌써 12일 동안 음봉이 한 번도 없이 계속해서 급등 흐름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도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죠. 이것은 고점 신호로 볼 수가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라도 차익 실현 물량이 나타나면서 조정 흐름 나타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절대 기준 없이 함부로 들어가선 안 되신다 말씀드리고, 다만 우리는 방향성을 너무나 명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안전한 맥점 자리 찾아서 공략해 들어가실 거고요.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선 제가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것이니까 여러분은 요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주시면 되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위 번호 010-6531-7908, 010-6531-7908 숫자 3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가 빨리 가기 위해선 혼자 가라는 말이 있고, 멀리 가기 위해선 함께 가라는 말이 있죠. 저희 3번 문자 좀 보내주시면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 보내드리고, 들어오시면 많은 투자자분들 계십니다. 함께 자료 공유하시면서 지켜만 보시는 것만으로도 많은 도움 되시고 하실 거니까 함께 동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혹시라도 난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카톡방은 무료로 운영되고 있으니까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그냥 많이 같이 이제 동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